어느 날 갑자기 머리에 동그란 빵꾸가 생겼다면 아마도 원형 탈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원형 탈모는 일시적이며 적절한 관리로 회복될 수 있답니다. 먼저 원형 탈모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까요? 일. 국소성 원형 탈모. 머리의 한 부분에 동그랗게 탈모가 생기는 형태입니다. 가장 흔한 형태로 대개 동전 크기의 탈모반이 생깁니다. 이. 다발성 원형 탈모. 여러 군데의 탈모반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더 넓은 범위의 탈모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인은 다음과 같아요. 일. 자가면역 반응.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모낭을 공격하면서 발생합니다. 이. 스트레스. 심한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탈모를 유발할 수 있어요. 삼. 영양 불균형. 철분, 아연, 비타민 디 등의 부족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형 탈모는 대부분 일시적이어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에 자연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리법을 알아볼까요? 일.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규칙적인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줄여보세요. 이. 균형 잡힌 식단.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삼. 두피 관리. 두피 마사지로 혈액순환을 촉진하세요. 사. 전문가 상담. 증상이 심하다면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해보세요. 스테로이드 주사나 면역 조절제 등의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 긍정적인 마인드. 대부분 회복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원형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곧 예쁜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날 거예요.